컨셉이 아니고 허, 너무 좋은데.
방이 넓어요.
잘했네, 잘했네.
아무것도 없었는데.
리빙 룸.
무너지지 않는 버팀.
아.
Is wine? 엠지 때문에 이어폰 안 빼려고. 때수건이 온 거야.
저 버스 내렸는데요. 아니 여기 무슨 마을버스가 아파트 단지 내로 들어와. 미쳤네. <laughs> 아, 너무 웃겨요 여기. 엄청 언덕이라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대박이다. 오늘 오오티디 여기서 찍을까요? 자켓은 아빠가 입으시던 빈티지고요. 그리고 카라티 충격적인 거 알게 됐는데 빠더너스 문상훈 씨가 이거 입었더라고요. 그리고 바지는 카고 팬츠 입었습니다. 지금 배달기사님하고 마주쳤는데 왠지 저분 제 친구네 집에 배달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제가 준비한 야심찬 선물을 부디 좋아했으면 좋겠는 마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집 초인종이 고장났어요.
안녕하세요. 아, 그럼 어떻게 나왔어?
어? 아니요.
아, 진짜 웃기네.
어서 와. 야, 나 방금 컵을 깼어.
와우. 에? 뭐야, 불길한 징조.
<laughs> 아니, 너무 불길해.
<laughs> 불길하잖아. 뭐야, 오늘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겠지?
몰라.
나 이거 찍어도 돼?
어. 야, 너무 불길해.
따라다랑 땅.
오자마자 어쨌든 불길 징조를 보여준.
<laughs> 미치겠고.
급한 설거지를 하고 있다가 그만 사고를 내버림.
따라다랑. 어.
아, 우리 집을 보여줄게.
어. Yes. 일단 선물, 선물.
일단 손을 닦아. Is wine? 아, 소화기. Is wine? 헐, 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 어제 얘기한 다음에 생각했는데 필요할 것 같아.
그래, 필요해, 언니. 어느 가정이나.
컬러 매치.
아.
어느 가정이나 필요한 거라고.
야, 너무 고마워. 야, 근데 필요할 것 같아. 우리 집은 생각해보면 가스레인지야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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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치?
하나씩 있어야 돼.
야, 고마워. 근데 왜 이렇게 멋져? 근데 소원이가?
엄청 멋져.
나는 빨간색을 생각했는데.
언니의 마음에 불지른 지원 씨의, 지원 씨를.
아, 아, 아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말을 잘못했어. 지원, 지원 씨가 언니의 마음을 불지른 지원 씨를
이거 이렇게 들떴어.
끄는 거 끌 순 없는데? 지원 씨를 끌 순 없지.
꺼버리라고? 유부녀의 선물. 불을 꺼버리라. 시작도 전에. 너의 진심이니?
아, 진짜 대박 웃겨.
야. 근데 이쁘다.
그치? 따란.
너랑 움켜쥔다. 약간 십구 금 나도 움켜, 움켜진다. 야, 이쁘다.
그치, 그치.
어, 진짜 이쁘다.
이거 그냥 오브제로 써도 좋다고.
어, 이건 약간 소품으로 써야겠다. 이거 무거웠겠다, 들고 오는데. 진짜 너무 고마워.
아니에요.
이걸 어디다 두지? 불 옆에 둬도 돼? 아니, 엠지 때문에 이어폰 안 빼려고. 이런 거 매우 불편해. 이어폰 어디, 어디서 이어폰을 끼고.
아, 뺄게, 뺄게, 뺄게.
어디서 빨리 손 닦아. 이 새끼.
여기서 떼려고.
어, 쓰자. 나도 그렇게.
수건이 없어요.
아, 수건이요. 왼쪽 열어봐.
아니, 언니 집 너무 좋다.
그냥, 그냥 또 생각할까봐 이건 컨셉이 아니라 선물을 진짜 이때쯤 받은 거, 이쯤.
아, 이, 이- 여러분 이거는 컨셉이 아니고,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컨셉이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
맞아요.
믿을게요.
네, 그래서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제 안방, 안방이자 제 방이.
아니, 그, 한쪽 팔은 왜 그러고 있는데.
방이 좀 넓어요.
따라다랑 땅. 오, 진짜 넓다.
방이 넓어요.
헉, 너무 좋은데요?
그리고 이거는 매진이 집에서 보고 너무 이뻐서 따라 샀어요.
어, 잘했네, 잘했네. 우리 거랑 크기가 같은 거 같은데?
그치? 똑같은, 어, 똑같은 거야.
맞지? 음, 오.
다 엘지였는데 얘만 삼성으로 샀어요.
어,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보고, 어, 매진이 집에서 보고 아무것도 없어, 집에.
너무 예쁘다.
그래? 아무것도 없어.
예쁘게 잘 해놨네.
근데 이
아, 나 이거 북타워 본가에 있는데 갖고 와야 되는데.
가져와. 나도 이거 이고지고 해서 가져온 거야, 본가에서.
진짜?
응. 이거 내가 키우는 식물, 너 이거에 꽃 핀 거 봤니?
아니?
이거 봐, 이거 꽃 폈다? 이게 꽃이야.
어머. 헉!
대박이지?
되게 귀엽다.
이게 꽃이야. 얘가 이렇게 노래지는 거야.
근데 저게 끝이야?
어, 끝이야. <laughs> 왜? 이거 귀여워.
약간 희망이 생기려다 만 느낌인데?
아니야, 이랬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.
어,
근데 이거 내가 입사할 때 산 거거든?
헉, 진짜?
근데 진짜 요만했단 말이야. 근데 집에 오니까 더 얘가 번성했어.
약간 시드셨는데, 지금?
아니에요, 이거 탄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밑에 잎이 노화되는 거.
확실해?
네.
어, 오케이.
근데 그래서
와, 어, 뭐야, 이 달력?
이 달력은 <laughs> 제 남자친구가 만들어준 달.
뭐야?
뭐야, 뭐야, 이건 제가 이월이어서 해놓은 거지 절대 이거 컨셉이 아닙니다. <laughs> 너와 같은 시대에, 동시대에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멘트.
음, 와우. 어, Contemporary girlfriend.
언제나 무너지지 않는 버팀.
아, 아니, 이거 할 때 괜찮았어? 주변에 사람 없었어?
없었어. 집에서 열었어.
아,
하여튼 뭐 이런 거다.
아, 그런 거다.
진짜 선물이니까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.
아주 cozy한 living room.
커피하죠? 근데 뭐가 없죠? 오늘 우리 너 커피 안 마시지? 안 마시지?
어, 나 커피 안 마셔. 박세은 작가님의 엽서를 이렇게 편지 써주려고 가져왔어요.
그래서 이제 쓴대.
받는, <laughs> 받는 사람 앞에서 쓰는 편지. 괜찮아, 정성만 가득하면 되지.
맞아. 굳이 안 써도 된다는데 본인이 쓰겠다는.
Dear 노댕.
너가 보니 곁땀이 나지?
자꾸 그런 말씀 <laughs> 좀 제 갬성 브이로그에 안 맞거든요?
아, 아, 갬성 브이로그셨어요? 제 집에선 킹받는 어떤 것도 허용할 수 없어.
노댕의 첫 파스타. 첫 파스타는 아니고.
첫 파스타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발끈. 첫 파스타 아닙니다.
아니, 나 이, 이 옷이 잠옷이 너무 웃겨.
야, 심지어 윗도리는 잠옷 아니라 너 운다고 갈아입은 거야. 정정해줄래?
아니, 이거 택, 택 나온 거.
응? 색 나왔나요?
아, 진짜 웃겨.
이게 바로 갈아입었다는 증거.
와, 맛있겠다. 이거 무슨 파스타인가요?
이거요? 바질, 가리비, 관자.
어, 이거 가리비야?
아, 관자요. 가, 가리비가 관자인가?
관자?
가리비 바질 파스타.
음, 잘 먹겠습니다.
네.
빨리 앉으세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그래서 미안해. May your Christmas be white야.
부케 맞지?
근데 그 향도 되게 여성 여성해서 너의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어.
어, 아니, 그래도, 어, 나는 이런 거 바라지도 않았어, 언니.
근데 그냥 기념이니까. 이거 잘라도 되니?
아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거침없네.
<laughs> May your Christmas be white.
헉, 우와!
이거는 일단 향기 태블릿이고 꽃이 많아서 남는 걸로 이걸 만들어.
뭐야? 와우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렇게.
남들이 하는 거 그대로 했어.
어, 언니 고마워. 이것도 읽어줘.
May your life together be full of joy and happiness. 아니 왜 오프를 이렇게 써? <laughs> 너무 센스 없다.
아니, 진짜 모든 게 킹받 포인트네.
음, 킹 받는 선물. 하지만 추억이니까.
그치, 그치, 추억이지.
너도 그때 던져 나한테 주고 나서 못 봤잖아.
아, 아니, 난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있었어.
<laughs> 열어봐. 내가 찍은. 아니 그리고 이게 색깔이 하얘니까 더 어렵대.
응,
내가 말리면 안 된대. 나는 사실 그냥 내가 말려야지 이랬는데 찾아보니까 내가 말리면 안 된대.
응.
약품 처리를 해야 된대.
와, 엄청 예쁜데?
이제 그대로 있다.
와, 진짜 예쁘다. 와우. 진짜 예쁜데?
근데 이거 너무 그대 이거 불나면 어떡해?
태우면 안 되겠네.
어 이건 태우면 안 되겠다.
언니, 진짜 너무 고마워.
쓰던지. 아니야, 봐봐, 나도 구경할래.
잠깐만 좀. 음, 이게 이렇게 됐다.
응.
우리 허접한 화장실에 너무 좋은
향기를 나게. 약간 해변가가 아니잖아.
gimaguas.
이마, 나 마음에 들었어.
어, 진짜? 근데 이거 너무 얇은 느낌이라 내가 입으면 나의 군살 부각이 심할 것 같아.
응, 입어봐. 어.
그냥 저지인데?
응.
그냥 다이마로 그, 그냥 그건데?
어. 걔 다 입어. 나 그럼 그거 살 때 옷을이랑 내가 여기 거 수영복을 꼭 사보고 싶었다?
어.
근데 샀는데 거의 <laughs> 떼수건이 온 거야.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선우 너 이거 수영할 때 자기 너 가까이 못 간대. 때가 다 밀려서. 근데 왜 이렇게 이쁘더라고.
예쁘네. 어떻게 이렇게,
이쁜데 미안. 끝처리가 개 따가움. 그리고 이거 팬티에 <laughs> 이거는 하와이에서밖에 못 입어.
어.
왜냐면 똥꼬가 엉덩이가 이만하고 똥꼬 이렇게 돼. 그래서 앞뒤를 혼돈할 수 있다.
아,
근데 마음에 든다. 색깔이랑 이런 거는.
음, 예쁘네. 아니, 근데 이런 거 완전 혹겹인데, 그러면은,
응. 홍겹인데 하와이에서만 입을 거야. 아, 니플?
아, 어.
그냥
그냥, 돈 케어?
don't care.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, 하와이에서 너.
어, 그렇겠지.
그리고 여기랑 딱 맞아.
음,
그래서 이걸 패치를 해도 아마 니플 같아 보일 거야.
음.
근데 너무 억울하잖아? 그러니까 그냥 안 하려고. 딱 이 비피점이랑 맞더라고.
아,
<laughs> 매치스에서 또 산 것도 비키니야.
아,
토템 비키니를 사일하길래 샀어.
어. 그 꼭 후기 알려주세요.
어, 후기 알려줄게요. 이것도 너 세일하면 하나 사봐. 살만해.
아니, 난 안 될 것 같아. 그리고 너무 짧은데?
아, 입어봐 그럼. 혼자 입어봐 여기서. 나 안 보여줘도 돼.
알았어.
와, 씨.
됐어.
아, 너무 웃겨서 토 나올 것 같아.
여기 저희 사이가 없어.
아, 토, 토 나올 것 같아.